네, 안녕하십니까. 정인태 신지식인 티비입니다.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한 정인태입니다. 죽음에 대한 과학적 해석과 종교적 믿음. 네, 우리가 죽음에 대해서 이해한다라는 것은 너무나 중요한 거죠. 그래서 죽음에 대한 과학적 해석과 종교적 믿음. 그래서 죽음이라는 거, 예, 죽음을 연구하는 이유는 어, 오늘을 어, 가치 있게 살기 위해서 어, 연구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죽음에 대한 관, 죽음관, 죽음학을 공부하는 이유는 에, 우리가 어, 죽을 때 잘 죽어야겠죠. 네, 그리고 어, 주변 사람들한테도 잘 인사하고 어, 그리고 떠나야겠죠. 그리고 어, 오늘 하루를 살아감에 있어서 우리가 어, 죽음에 대해서 고민하는 사람들은 어, 오늘 하루를 지금 이 순간을 가치 있게 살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심리학에서도 당연히 죽음에 대해서 에, 과학적인 해석을 안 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인간이라는 존재는 어, 인간의 존재에 대해서 제가 좀 설명을 드리면은, 네, 이렇게 사람이라는 존재는 에, 이 M은 마인드입니다. 정신이죠, 정신. 에, B는 brain, 뇌죠, 뇌. 에, P는 피지컬, 신체를 말하고요. 이 정신과 뇌와 신체가 하나로 연결되어서 끊임없이 활동하고 있어요. 이렇게 활동, A, activity 하고 있습니다. 네, 아주 쉽게 이해하면은 인간이 생각, 감정, 기억이 있죠. 정신 속에. 그리고 이 생각, 감정, 기억은 다 뇌세포들 간의 상호작용을 통해서 전개가 되는 것입니다. 뇌세포가 손상되면 정신에도 어, 문제가 생기고 행동에도 문제가 생기는 거죠. 그리고 이 뇌는 신체와 연결되어서 신체와 이렇게 연결되어 가지고 인간의 언어라든지 또는 감각이라든지 또는 행동을 만들어내는 거죠. 그래서 사람의 정신과 뇌와 신체가 이렇게 하나로 연결되어서 끊임없이 상호작용하고 활동하고 있는 상태가 삶이죠. 삶. 그게 바로 삶입니다. 그런데 인간의 신체 속에서 심장과 폐가 멈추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뇌에, 뇌가 활동하기 위해서는, 뇌세포들이 활동하기 위해서는 혈액과 산소가 필요한데, 이 뇌가 혈액과 산소를 공급받지, 공급받지 못하니까 뇌 활동도 멈추게 되는 것입니다. 멈춤이 되는 거죠.
뇌 활동이 멈추니까 어떻게 돼요? 인간의 생각도 멈추게 되고 감정도 멈추게 되고 기억도 멈추게 되는 것이죠. 이게 바로 죽음의 상태입니다. 그래서 죽음이라는 것은 심리학적으로 봤을 때 다 멈춰버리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시체를 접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어, 저도 이제 그 사촌 동생이 어, 죽으면서 동생을 이렇게 접해 보죠. 그러면은 신체는 이미 에, 멈췄죠. 네, 그래서 차갑고 딱딱하게 굳었고, 에, 그리고 뇌도 이미 멈췄죠. 따라서 생각도 못해요. 우리가 생각은 뭐로 하는 거예요? 뇌세포들이 능동적으로 연결이 되면서 생각을 하는 건데 생각도 못하고, 기억, 기억은 뇌세포의 기억이 있는데 이 뇌세포가 활동을 멎으니까 기억도 우리가 끄집어내서 생각을 할 수가 없게 되는 거죠. 치매가 뇌세포가 손상이 되니까 어떻게 돼요? 뇌세포의 기억이 있는데 에, 우리가 자식도 못 알아보고 남편도 못 알아보게 되는 것입니다. 또 뇌에서 인간의 감정이 만들어지는데 뇌의 감정 영역이 멈춰버리니까 감정도 느끼지 못하는 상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사람의 뇌, 그리고 이 뇌의 전, 전뇌가 활동을 멈추게 되면은 결국에는 인간은 모든 게 멈춘 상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눈에 보이는 신체의 죽음은 이해하죠. 네, 그래서 우리가 화장도 하고 그러죠. 예, 그리고 이것이 보이지 않는 인간의 정신이 뇌세포들의 활동으로 만들어진다라는 것을 이제 과학적으로 이해하게 되는 그런 과학의 시대에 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인간에게는 뭐가 남아 있어요? 네, 이제 정, 생각도 못하고 감정도 못 느끼고 기억도 다 사라져 버리죠. 네, 그래서 우리가 어, 이제 꿈도 못 꿔요. 네, 꿈도 못 꿔요. 모든 게 멈춤 상태가 돼버린 것입니다. 예, 이게 심리학적으로 바라보는 인간의 에, 죽음의 상태이죠. 근데 사람들은 에, 종교를 만들어요. 그래서 어, 과거에는 저 비행기가 없었기 때문에 저 하늘을 못 올라가 봤죠. 그러니까 하늘나라가 있다, 이렇게 믿어가지고 우리도 뭐 선녀가 뭐 눈을 뿌리네 뭐 이런 노래도 있죠. 네. 그리고 저 땅 밑에는 에, 지옥, 에, 지하에 옥이 있다. 에, 그래서 염라대왕 뭐 이런 얘기도 하고, 저 바다의 밑도 모르니, 에, 그러니 거기엔 또 용왕이 살고 있다, 뭐 이런 얘기들을 우리는 해왔던 거죠.
근데 점점 과학의 영역에서는 이제 하나하나 모든 비밀들을 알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인간의 정신과 뇌와 신체는 죽음 속에서 신체, 심장과 폐가 멈춤하고 뇌세포들의 활동도 멈춤, 정신, 인간의 생각, 감정, 기억도 어, 멈춤을 하게 되는 거죠. 근데 인간에게 영이 있어요. 영. 음, 요 영이 있어요. 영. 영의 존재를 어, 우리가 어, 과학도 부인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영혼이라 그러잖아요. 영혼. 그래서 혼, 혼의 뿌리가 영이 되는 거죠. 영. 그래서 인간의 에, 이 생각과 감정과 기억이 있으면은 어, 우리 생각의 중심이 있어요. 중심. 요 생각의 중심이 있는데 요 중심을 통해서 우리가 어, 내가 어떤 능동적인 생각도 할 수가 있어요. 그, 그 중심이 존재하고 있어요. 예. 그리고 어, 요게 아주 우리, 우리 생명의 근원이 되는 거예요. 요 능동의 근원이 되고 있는 거죠. 또 어떤 감정이 일어났을 때 그것을 알아차린다든지 또는 기억을 끄집어낸다든지 하는 그 중심이 존재하고 있어요. 네, 그걸 심리학적으로 그 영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그런데 이 영의 존재는 우리가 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신앙, 신앙이라든지 종교적인 측면을 추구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영을 가지고 어, 우리는 어, 이 신, 그러니까 뭐 기독교 같은 경우 보면은 어, 우리가 어떤 신을, 신이라는 존재를 믿죠. 네, 그래서 우주 만물을 창조한 신을 믿는 거예요. 예, 그리고 어, 뭐 노, 어, 우리가 뭐 노자, 예, 노자 같은 경우에 보면은 이러한 신 대신 자연의 원칙, 자연의 원리, 자연의 섭리를 추구했던 것이고, 또 불교 같은 경우에는 어, 불교나 힌두교를 보면은 내 안에, 내 안에 참나를 향해서 가고 있죠. 그러니까 불성이라는 것이 곧 참나, 참나다. 그리고 이 참나가 추구하고 있는 부분들, 여기에는 이제 양심이 존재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영성이 높으면 높을수록 결국에는 우리가 양심, 양심지능이 높아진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 신과 영, 그러니까 인간의 정신이 생각과 감정과 기억이 존재하고 있는데, 이 생각과 감정과 기억의 핵심, 네, 요 중심에 영이 존재하고 있는데, 이 영이 악신과 접속하면 어떻게 될까요? 악신. 예, 악한 생각을 하게 되고 악한 감정을 느끼게 되고 악한 감각을, 에, 욕망을 추구하게 되겠죠. 그러한 뇌활동, 그러한 행동과 언어가 나오겠죠. 그래서 아주 흉악범들 보면은 참 사람이라고 볼 수 없을 정도의 그런 흉악범들이 많이 있죠. 우리가 그렇게 이해할 수 있는 것이고. 그리고 우리가 소위 이 사회에서 그나마 인정받고 있는 그러한 종교들을 보면 어때요? 양심적이죠. 양심. 그래서 양심과 그 영이 접속하게 되면은 결국에는 양심적인 생각, 양심적인 감정, 양심적인 기억, 그리고 그런 뇌활동, 행동이 나타나게 되겠죠. 그렇죠? 네. 그래서 우리는 결국에는 신성과 불성과 양심, 네, 이러한 측면들을 우리가 신의 존재로 이해할 수 있겠다. 이게 많은 종교들이 그렇게 추구하고 있는 거죠. 이것이 우리, 우리 안에 존재하고 있는 영과 어떻게 연결되느냐에 따라서 많은 부분들이 달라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다시 원점으로 돌아오게 되면은 인간의 이렇게 뇌세포들의 활동이 멈추게 되면서 인간은 죽음을 맞이하게 되고, 결국에는 신체도 우리가 화장을 했다 그러면 신체 없어지죠. 네, 또 뇌도 없어지겠죠. 그리고 뇌, 뇌에서 인간의 생각과 감정과 기억이 만들어졌는데 이 활동도 멎이게 되는 거죠. 여기까지가 심리학의 영역입니다. 심리학의 영역. 예, 그래서 심리학은 이러한 부분들을 연구하고, 그래서 영이라는 부분들을 부인할 수 없죠. 그래서 우리가 영성이라는 얘기를 한단 말이죠. 그리고 이 영성과 영성에 따라서 각종 종교들이 만들어지는 거죠. 수많은 종교들. 그래서 여러분들이 사실 인간의 죽음이라는 측면들은 죽음의 상태에서는 신체도 멈춤, 뇌도 멈춤, 생각, 감정, 기억도 멈춤이에요. 멈춤 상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전생을 믿는 사람들, 전생을 기억하지 못하잖아요. 그렇죠? 지금 우리가 뭐 이렇게 최면 상황에서 상상은 할 수 있을지라도 그것이 우리의 기억, 우리의 기억 속에는 없다라는 거죠. 기억은 딱 멈추는 거죠. 기억, 생각, 감정은 다 멈춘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 죽음이라는 것이 우리가 어, 어, 이거를 부정적으로 생각할 것만은 아니다. 네, 굉장히 어떻게 보면은 에, 우리가 잠을 잘 때 평온한 잠을 자듯이 신체와 뇌와 정신이 멈춤의 상태로 가는 에, 그러한 상황이 심리학적 죽음이고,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이 다음의 세계는 종교의 세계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영이 우리가 생, 죽으면 생각, 감정, 기억은 없어요. 네, 생각, 감정, 기억. 내가 어떻게 생각하고 이 땅에 기억을 한다든지 뭐 감정을 느낀다든지 이런 거는 다 멈췄죠. 에, 그러면은 요 여러분들의 본체였던 영이, 영이 여러분들이 어, 뭐 천국으로 간다, 뭐 지옥으로 간다, 어, 또는 뭐 여러분들의 그 신앙과 믿음의 영역이 되는 거예요. 이것은 믿음의 영역. 그쵸? 또는 어떤 사람들은 그냥 에, 죽으면 멈춤의 상태다, 이렇게 심리학적으로만 믿는 사람들이 있고, 또 어떤 사람들은 요 영이 에, 천국에 가고 지옥에 간다, 이렇게 믿는 사람들도 있고, 또 어떤 사람들은 에, 이것이 다시 윤회한다라고 믿는 거죠. 네, 그래서 어, 만약에 윤회한다 할지라도 어때요? 윤회한다 할지라도 우리는 에, 생각과 감정과 기억은 이미 이 땅에서 다 모든 것이 멈춤의 상태가 된 상태가 되는 거죠. 그렇죠? 네, 그래서 그 다음의 영역은 여러분들의 신앙과 믿음의 영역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신앙과 믿음의 영역을 가지고 우리가 전쟁을 할 이유도 없고 싸울 이유도 없는 거죠. 그리고 이 종교의 궁극적 목적은 뭐다? 에, 종교의 궁극적 목적은 에, 사람의 행복과 에, 세계 평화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사람의 행복과 세계 평화, 평화를 위해서 우리가 기후의 이상, 생태계 파괴, 에, 환경 오염, 여기에도 이제 관심을 갖고 에, 전쟁 방지, 에, 그리고 사회의 악적인 에, 존재에 대한 어, 처벌, 뭐 이런 것들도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에, 우리가 이렇게 이해하게 되면은 에, 죽음에 대한 과학적인 해석과 종교적 믿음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에, 이해하게 될 것입니다. 뭐 궁금한 점은 에, 댓글을 적어주시면 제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에, 저는 이렇게 에, 인간의 심리학을 깊이 연구하고 통찰하면서 인간의 영의 존재를 파악하게 되고, 에, 그리고 종교를 연구하게 되면서 에, 종교의 영역을 함께 에, 이해해서 결국에는 우리가 죽음에 대한 이해는 지금 이 순간을 가치롭게 생각하고 오늘을 소중하게 살기 위해서 공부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여러분들이 매일 심리학이나 철학이나 교육학, 종교 다 모두가 마음 공부의 영역이다. 마음을 공부하고 마음을 치료하는 그러한 삶 또한 중요한 삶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